한 주간 신차 출시 소식을 알려준 남자 오토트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에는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3개의 차종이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는요, 바로 르노삼성차 이야기입니다. 르노삼성차 준형 세단을 대표하는 SM6가 2020형으로 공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형은 지난 모델과 바뀐 게 크게 없다고 하고요. 유려한 디자인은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크게 손을 대지 않았고, 전면에 태풍 엠블럼은 매끈하게 최근 트렌드를 따라고 가로그릴 디자인에 살짝씩 포인트를 줬을 뿐이라고 합니다. 실내가 조금 사양이 좀 좋은데요. 이제 2022년 SM6 TCE 260LE 모델은요, 운전자 탑승 시 시트가 움직이는 Easy Access 기능을 갖춰 대접받는 분위기고, 2730만원대에다 adaptive cruise control, 세로형 디스플레이, 18인치 타이어 등을 더해 300여만 원의 옵션을 넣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는 3100만원대 가격치고는 엄청난 옵션이네요. 또 ambient light 분위기도 또 냈다고 하고, 또 주행 성능은 MySense부터 스포츠 comfort eco 모드로 운전자 성향을 섬세히 고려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내가 지금 트렁크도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고, Powertrain은 이제 4기통 1.35리터급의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었고, 최고 출력 156마력, 최고 토크 65.5 토크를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TCE 300 모델은 1.8리터에 가솔린 30토크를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 같은 경우는 이제 2700만원대부터 시작을 하는 걸로 알고 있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페라리입니다. 페라리가 최초로 V6 하이브리드 아키텍처를 탑재한 스포츠카 296 GTB를 국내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2019년 출시한 SF90 스텔라 달라와 2020년 선보인 컨버터블 모델 SF900 스파이더에 이은 세 번째 플러그 하이브리드 차량인데요. 페라리는 그란투리스모 베를리타의 약자인 GTB와 함께 총 100이라 2992리터와 실린더 6을 조합한 작명을 통해 새로운 엔진이 브랜드에 뜻하는 바가 크다는 점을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최고 출력 663마력이고요. 또 전기모터가 122kW를 전달할 수 있는 전기모터가 결합이 되었고 총 830마력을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변속기는 8단 F1 DCT를 채택을 했고 제로백 2.9초, 200km까지 7.3초 만에 주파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이 다른 언론 기사나 이렇게 확인을 해봤는데 가격이 나오지 않았던 점을 가격이 얘기가 안 나와가지고 한번 페라리 공식 매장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폴스타 이야기입니다. 폴스타가요, 폴스타2 출시 행사를 열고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 접수를 현재 받고 있다고 합니다. 폴스타2는 이 회사 브랜드 최초의 100% 순수 전기차이고요. 배터리가 LG에너지 솔루션 78kWh의 리튬이온 배터리가 탑재가 됐고요. 배터리 팩은 324개의 셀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408마력의 수준과 마력의 수준과 토크를 자랑을 하고요. 그리고 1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 334km 하고 레인지 싱글 모터는 1회 충전 시 417km를 주행기를 확보를 했다고 했답니다. 그 150W급 급속 충전 기준으로 80%까지 30분만에 충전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One pedal driving을 지원하며 회생 제동 기능도 3단계로 조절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 또 유로엔캡에서도 5스타를 또 받았다는 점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가격을 말씀드려야죠. 가격은 일단 long range single motor 기본 가격 5,490만원, 듀얼 모터는 5,790만원이고요. 그래서 외장 색상 변경에 따른 추가 비용도 국내는 적용하지 않아 고객 부담을 최소화했다고 합니다.
패키지 옵션은요, 주행을 지원하는 파일럿 팩은 350만원, 차량의 가치를 더해준 플러스 팩은 450만원 책정이 되었다고 하고, 5년 또는 10만 킬로 일반 부품 보증과 8년 또는 16만 킬로미터 고전압 배터리 보증을 기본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현재 이 차량은 온라인으로 100% 판매를 하고 있고요. 다음 달 21일까지만 사전 예약을 받고 4월 말부터 순차적으로 고객에게 인도할 예정이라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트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이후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에 투자냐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이 아니죠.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으로부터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금요일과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